우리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일 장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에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개하옵소서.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 아멘. 우리 이어서 찬송가 백이십삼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백이십삼 장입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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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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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가더니 아기 예수 누신 집 그 위에 오자 멈췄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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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의 박사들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노베아 다 열어서 세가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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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어서 십이월 달 기도 제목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소서. 우상숭배, 하나님을 대적한 죄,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힌 죄, 자유민주주의를 흔드는 자들과 동성애 옹호자들을 막아주소서. 사회계층 간 분열과 갈등을 치유하여 주소서. 인류에게 내린 코로나십구 전염병에서 해방과 자유를 주소서. 우리 교회와 가정에 회개의 문을 열어 성령 충만하게 하소서. 나로 인하여 가정, 교회, 한국교회 예배 회복으로 인도하소서. 이천이십 년 삼십 주년 새 종류의 비전 성취에 앞장서게 하소서. 두 명 이상 전도, 성전 봉헌헌금, 이웃사랑 실천, 이천이십 년 한 해의 삶을 회개함으로 영적 결산이 부끄럽지 않도록, 이천이십일 년을 위한 성령의 비전으로 충만토록, 삼십 주년 모든 교우들의 가정경제에 축복의 문을 열어주소서. 십이월 행사 위하여 삼십 주년 기념주일, 성탄 전야축제, 성탄절 성찬예배, 공동의회, 송구영신 사십 일 새벽작정 기도회, 송구영신 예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베드로 후서 일 장 오 절부터 우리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베드로 후서 일 장 오 절부터 구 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의 삼백팔십사 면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베드로 후서 일 장 우리 오 절부터 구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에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아멘. 네, 우리 이 시간에 아, 네 단계에서부터 시작하는 계명 지키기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네 단계에서부터 시작하는 아, 계명 지키기입니다. 여러분, 어떤 학생이 영어 공부를 하고 싶어 한다고 여러분 생각을 해 보시면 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학생이 영어 공부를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냐면, 물론 그 학생이 처한 상황이나 여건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으나 어, 보통 학생들이라면 주변에 있는 전문 기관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잘 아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고 영어 공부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잘 안 되면 이 인터넷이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조사를 하기 시작을 하고 어, 자신에게 맞는 시간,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범위, 그리고 자신이 어떤 공부를 해야 할지를 어, 조사를 한 후에 어, 공부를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전문기관을 찾아가는 것도 중요하고 뭐 인터넷 서칭을 통해서 어, 조사를 하는 것도 중요한데, 근데 여러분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자신의 수준을 고려해서 영어 공부를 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영어를 전혀 모르고 처음부터 시작하는데 너무 높은, 처음 시작하는데 너무 높은 단계로 이렇게 영어 공부를 진입을 하면 어, 영어 공부가 영어 성적이 전혀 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영어가 영어로 다가오지 아니하고 어, 그림으로 다가옵니다. 알파벳도 잘 모르고 이렇게 아주 기본적인 상황에서 높은 단계 영어 책을 구입을 해서 공부하면 그런 현상을 경험하게 돼요. 그런데 또 반대로 알파벳과 같은 아주 기본적인 교재만 가지고 공부하면서 아주 목표는 어, 뭐 토익이나 토플이나 뭐 아이엘츠 같은 경우를 높은 점수를 받아야지. 그래서 좋은 성적 얻어야지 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면 그 역시 성적이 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 시험에 맞춰서 그 시험 방향이라든지 그 문제 성향을 파악을 하고 이것에 접근을 해야 시험 성적이 잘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르게 말씀드리면 내가 어느 수준에서 어떤 상황인지를 나를 먼저 정확하게 알고 내가 원하는 것을 알고 이 시험에 뛰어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즉 여러분, 나의 수준을 알고 그 수준에 맞추어서 공부의 계획을 세워야 하고 목표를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성경을 좀 묵상하다 보니까 우리 신앙생활에도 더 나아가 하나님을 지켜가는 삶에도 또 그리고 회개하는 삶에도 아, 나의 단계, 나의 수준을 알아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중요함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 오 절에서 칠 절을 한번 다시 보시겠습니까? 오 절에서 칠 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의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요 라고 여러분 고백하고 나면 믿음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 수요일 예배 때도 어, 말씀을 좀 드렸지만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아, 진행형이지 통과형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간혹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나 예수 믿어, 완료형인 거예요. 그리고 나 구원받았어, 완료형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 삶의 여정에도 간혹 이런 실수를 하면서 아, 살아가는 거예요. 아, 구원받았어도 완료형이고 나 예수 믿어도 완료형이니 자연스럽게 신앙생활도 나 이제 완료가 된 거야 라고 여러분 생각하고 무의식 속에 삶을 살아갈 때가 종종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무의식이 내 삶을 통제해서 내 삶의 모습에도 통과형이 아님인데도 불구하고 나 아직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 구원을 받기 위한 그 길을 향해서 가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통과형으로 착각을 하고 종종 살아가고 내 삶의 모습에도 내 생각에도 심지어 다른 사람과 이야기 속에서도 그러한 이야기들이, 답변들이 아, 나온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원은, 신앙생활은요, 진행형이 아닙니다. 아, 진행형이지 여러분 절대 통과형이 아니에요. 단 한 번 이렇게 통과했다고 해서 여러분 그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죄 한 번만 짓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한 번만 받는 건 아니잖아요. 일평생 하나님의 은혜 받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하나님 우리를 일평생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요. 우리는 그런 사이클 속에서 신앙생활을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구원에 대해서는 영어 표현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Already not yet. 시작되었지만 아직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시 여러분 본문으로 좀 돌아가면 이 진행형인 신앙생활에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있다면 덕을 더해야 될 것이고, 덕이 있다면 그 위에 지식을 쌓아야 할 것이고, 네가 지식을 쌓았다면 그 다음에 절제도, 그리고 인내도, 경건도, 그리고 형제 사랑도, 그리고 또 사랑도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걸 뭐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쌓으라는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믿음이 있다면 믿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것도 우리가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 것도 우리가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필요해야 필요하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즉 단계별로 우리가 쌓아야 할 것들이 있다라는 것이고, 다르게 표현하면 내 단계를 제대로 알아야지 또 내 신앙생활을 바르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어느 것을 가지고 있, 있다는 것을 알아야 그 다음 것을 향해서 더 나아갈 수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계명을 지켜감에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영역의 계명이 있을 수 있고, 또 내가 어떤 수준에 머물렀을 때 더 나아가 그 수준에서 믿음으로 도전해야 할 계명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 단계를 잘 모르면, 내 위치를 잘 모르면 내가 어떤 것을 믿음으로 감당해야 될지, 내가 어떤 것을 어, 은혜로 감당해야 될지를 모르는 상황이 펼쳐지고, 또 모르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 속에 어, 내가 그것들을 반응하지 못하면, 자칫 잘못하면 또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결과를 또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도 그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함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이 사십 일 새벽 작정 기도회를 시작하면서 어, 회개에 대한 이야기를 쭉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장 중심축에 깔려 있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루하루의 삶에 최선을 다하지 못하는 것은 죄라는 것이었어요. 그냥 죄 안 짓고 살아가면 되지가 아니에요. 오늘 하루 내가 열심히 살지 않으면 그건 역시 하나님이 주신 삶이기 때문에 그것을 온전히 살아내지 못한 건 역시 죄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본적인 이 축을 가지고 우리가 지금 사십 일 이야기를, 사십 일 새벽 작정 기도회를 하고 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서 있는 그 단계를 잘 알아야 하고 그 단계에서 내가 감당해야 될 아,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어떻게 지켜갈 것인지를 여러분 잘 고민하셔야 합니다.
즉 여러분, 이러한 단계들이 내 삶이 내 삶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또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열매 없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멀리 보지 못하는 나의 죄가 깨끗해짐을 잊은 채 또다시 그 죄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 아침 이렇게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했으면 감사할 것 같아요. 먼저 이 아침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의 여정을 좀 되돌아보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지금 나의 신앙이 어느 단계인지, 내가 어느 영적 단계에 머물러 있는지를 하나님 앞에 한번 묻고 또 내 삶을 되돌아봤으면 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필요한 영적 덕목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고민해 보시고 하나님 앞에 이 아침에 기도하시길 바래요. 나에게 필요한 것이 믿음인지 아니면 절제인지 인내인지 경건인지 형제 사랑인지 아니면 또 다른 사랑인지를 여러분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묻고 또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것들을 이루어가는 삶, 또 온전하며 성장해가는 삶을 위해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고요. 혹여나 여진 내 삶에, 기도 가운데 혹여나 여진 내 삶에 그렇지 못한다, 못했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주신 단계 단계별로 영역 가운데 은혜의 사인이 있었는데 그것들을 얻지 못한 삶을 살아왔고 그냥 아기의 단계로 이 믿음의 단계 거기에 한정되어서 삶을 살았다면 여러분 이 아침에 주님 앞에 회개하는 시간을 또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이 유대인 월로 엘룰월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엘룰월을 잘 지내시고 그 일월 십일 대속죄일에 대속죄일을 우는 날이 아니라 기쁨의 날, 축제의 날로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 저희들은 주님의 전을 찾아서 또 구별된 자리 앞에 앉아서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여정을 잘 되돌아보고 네가 어디에 서 있는지를 바라보고 너에게, 너에게 필요한 영적 단계가 무엇인지를 바라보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단계의 삶의 여정에 온전한 삶을 살지 못했다면 회개하고 또 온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더욱더 최선을 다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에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저희들은 기도의 자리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의 영적 단계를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믿음이면 믿음, 절제면 절제, 인내면 인내, 경건이면 경건, 형제 사랑이면 사랑, 그 놀라운 은혜의 덕목을 아버지 하나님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화평을 누리며 더욱더 온전한 영적인 신앙생활, 경건생활을 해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